Hello.
해봐봐. 영어로 인사 어떻게 해요?
Hello.
Hello예요? 예쁘게 다시 해봐요.
Hello.
행복해. 지인아, 영어 인사 가까이 와서 다시 해줘. 어디가? 노래, 다른 노래 틀어줘, 지인아.
나래 이거?
어, 그거 틀어줘.
이거? 이거?
지우한테 물어봐.
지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이건가? 내가 밀어줄까?
음.
네. 우리는 둥둥둥도 쳐들지. 둥둥이. 한로 베베, 한로 베베, 비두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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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랑 놀아야지. 두강둥강.
살살 해, 살살, 지인아, 살살.
베베야, 뭐하니? 할까? 둥둥둥둥 나봐. 둥, 둥둥, 둥둥. 둥둥둥둥. 아, 이거. 내가 선물이다.
지인 선물이야? 이거 뭐야? 어? 누가 줬어? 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준 거예요? 지인이 착한 아이예요? 안 울었어? 오, 우와. 해볼까? 지우, 우와, 크다. 음.
어때?
응. 해볼까?
같이 해보자.
같이 엄마가 도와줘? 응, 자,
우리 같이 놀러볼까?
열어볼까? 무슨 선물 뭔가? 응. 지민이가 같이 열어보자. 우와! 이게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해? 아니, 이거 산타 할아버지 선물인데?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응? 해줘볼까? 빼봐, 지인이가. 응, 빼봐. 해봐. 마술 나오게. 마술 어떻게 나와? 마술봉을 흔들어야지.
이렇게.
가까이. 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하면 뭐가 됐어? 어?
눈사람.
눈사람이 됐어? 어.
근종이야.
응?
얘 근놈이 이렇게.
음? 엄마가 해? 자. 뭐야? 이게 뭐야?
선생님,
공주님? 공주님이야? 음.